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낯선 배경화면에 놀라셨죠? 지금 제가 접속해 있는 게임은 중국 던전앤파이터입니다. 제가 이제부터 중국 던전앤파이터 결투장 서버에서 방송을 진행하려고 이렇게 중국 던파를 깔게 되었는데요. 제가 뭐 매번 중국 던파를 하는 게 아니라 컨텐츠식으로 가끔가끔씩 중국 서버에서 결투장을 즐겨보려고 해요. 중국 서버에도 이제 공결이 나왔기 때문에 레벨 50까지 육성을 해야 결투장에 출입이 가능한데요. 제가 현재 레벨이 1레벨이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놀라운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사용, 그리고 이 경험치 캡슐을 먹게 되면 보이시죠? 스트라이커 전직. 잠깐, 마을 가면 안 되는데? 어? 스트라이커를 전직. 바로 95레벨. 참고로 여기는 중국 퍼스트 서버가 아닙니다. 그런데 어떻게 95레벨까지 게다가 전직까지 가능하냐? 그 이유는 바로 이 중국 세라샵에 있습니다. 자, 이 9,999원 세라, 1만 세라라고 할게요. 1만 세라는 중국 돈으로 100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17,000원 정도가 되는데, 이 레벨업권을 사용하게 되면은 레벨 95까지 클릭 한 번으로 렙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 경험치 캡슐 보이시죠? 자, 하지만 이 레벨업권은 계정당 한 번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 자, 그래서 이번 달에는 제가 스컬을 95까지 만들고 다음 달에 이 계정의 스파도 또 95레벨짜리를 하나 만들 예정이에요. 자, 이렇게 제가 <laughs> 95레벨을 달성했고, 사실 이 영상은 중국 던파에는 이런 세라 아이템으로 레벨 95까지 점핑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라는 걸 설명드림과 동시에 여러분들한테 앞으로 할 컨텐츠를 예고해드리는 거예요. 자, 이 계정으로 중국 던파에서 제가 좀 상위권 티어를 찍어보는 그런 컨텐츠를 하려고 해요. 현재 중국 서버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많은 결투장 고수들이 있는 제가 지금 있는 상하이 1서버에서 랭킹 1등이 다이아 1tier라고 합니다. 또 제가 한국 서버에서 다이아 1tier를 달성해봤기 때문에 중국 서버에서도 다이아 1tier를 달성해서 중국 서버 랭킹 1등을 한번 먹어보는 도전을 할 테니까 앞으로도 여러분들 유튜브 그리고 생방송 여러분들 많이 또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은 중국 서버에서 제가 스트라이커로 배치고사부를 보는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빠이!